선택했다. 11번. 딘 씨는 그가 20년 이상 일했었던 고등학교에 방문했다. 22번. 너는 왜 그가 사임을 결정했는지 아니? 13번. 어떻게 시청에 도착하는지 알려줄래? 그 다음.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교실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말해줄 필요가 있다.
행동 말고 대처로 해석해도 되나요?
대처?
태도는요?
태도?
규칙,
어떻게 태도를 어떻게 말해?
그러니까 어떻게 행동할지가 태도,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할지.
아, 뭐 그런 거죠. 대처는 조금
아, 뭐 사전 뜻 똑같이 나오는데 그 컴마로 돼 있지 세미콜론으로 분류되진 않잖아요.
다른데? 그래. 14번. 모든 사람들은 왜 유명한 여배우가 그와 결혼했는지를 알기 원한다. 나도 한가인이 왜 연정훈이랑 결혼했는지 알고 싶다.
아, 한결 씨 팬이신가요?
왜요?
어?
왜요?
아, 한가인 아깝잖아.
그런가요?
그가 항상 피곤한 이유는 수면 부족. 이건 있고. 16번. SNS는 사람들이 서로서로 의사소통하는 방법을 바꿨다. 다 맞았습니까?
예.
자, 128쪽 질문. 129쪽 질문. 좋아. 130쪽 질문.
선생님, 제가 잘못 보고 다시 풀었으면 괜찮은 건가요?
131쪽 질문. 똑똑한데? 자, 숙제.
네.
시간 거의 다 됐어. 이게 좀 시간이 걸리는데 어때? 이거 하는 거 괜찮지 않아요?
네.
그죠? 이것만 하면 너무 루즈할 것 같지 않아?
네.
그치? 나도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아니지, 여러분들 원래 1화반이죠?
예.
목요일 휴강이거든, 우리 학원.
왜 쉬어요?
수목 휴강이야.
왜요? 그럼 저희 반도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화요.
너네는 1화잖아.
그러니까 1 화면은 언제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네 목요일날 쉬잖아.
저희 목요일날 수업이 없는데?
그러니까.
근데 왜, 그럼 저희도
그건 쉬는 게 아니죠.
그럼 저희는
걔네는 진도도
너네 크리스마스 때 쉬잖아.
차수가, 아, 차수가 그런 거예요?
그럼 1월 1일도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쉰다고 하시던데, 원장님이.
아, 걔네 진도도 느린데 약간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자, 일단 복습 노트는 없으니까 복습 노트 말고 이거 문법 프린트 4번 문제죠? 4번 1에서 5번 이거 한 번씩 정리해 오는 거.
정리가 뭐예요?
1번에서 5번부터 왜 이렇게 답이 되는지 한번 쌤이 적어줬잖아. 이거를 여러분들 말대로 한 번 더 정리해보라고. 쌤은 되게 간단하게 적었잖아. 그쵸? 그래서 거기 그 A4 용지 밑에 보면은 공란을 많이 만들어 준 것도 옆에다가는 쌤이 써준 걸 한번 하고 오른쪽에는 여러분들 말대로 한번 더 풀어보라고, 한번 풀어 써보라고. 그리고 정리하고 그 모르는 단어 있죠? 단어도 한 번씩 정리해와. 여러분들이 문법은 많이 아는데 자꾸 틀리는 이유가 단어를 몰라서 그런 거야.
단어.
이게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무슨 다른 뜻인 gamification 이런 단어는 정리하지 마. 그런 전문 용어는 필요 없어. 나 처음 봐. 모의고사 보면서 안 나와.
네. 생긴 게 기괴한 단어는 굳이 정리할 필요 없다는 거죠?
생긴 게 기계.
일상적으로 많이 쓰이지 않는 말은 쓰지 않아도 된다는
그다음 132, 134 풀이해 오시고 해석은 134를 주면 너네가 욕하겠지?
다 많은데요, 그 정도면?
어?
134?
왜죠?
어우,
선생님, 이렇게 옆에 그래도 괜찮은 친구가
음? 야, 근데 다 많은데?
그냥 134로 해요.
있는데,
그래? 다 많다 보니까.
<laughs> 왜 이래요?
그러네요.
그래서
가장
잠깐만.
정말 134로 해서
이거 숙제로 푸는 부분 다 해석하던 시절이었으면 죽었겠는데요, 우리?
개웃겨.
옛날엔 더 많았어.
맞아, 많았지.
옛날이었으면 이거 세 페이지 다 <laughs> 해석해야 됐던 거 아니야?
거의 다 해석하다 보니 엄청 많지 않은 이상.
그리고 얘들아, 한 가지만 얘기하면 관계 대명사에도 계속적 용법이 있듯이 관계 부사에도 계속적 용법이 있어요.
네.
어?
커마가 있으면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이고 관계대명사 계속이랑 한정의 차이랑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선행사 있고
I know two places where There are many rides. 나는 두 개의 장소를 아는데 거기에는 많은 놀이기구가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컴마가 없으면 한정이고 컴마가 있으면 계속이야. 그래서 컴마가 없으면 이 관계절부터 해석하는 거야. 나는 많은 놀이기구가 있는 그 두 개의 장소를 알아 라는 거고. 오케이? 그래서 내가 많은 아는 여러 10개, 20개 장소들 중에 놀이기구가 많은 장소를 안다는 거야. 오케이? 많은 장소들 중에. 근데 여기 컴마가 있으면 앞에서부터 해석하는 거야. 나는 딱 두 개의 장소를 알아. 딱 두 개의 장소를 아는데 그곳은 마침 놀이기구가 많아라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관계 부사도 역시나 제한 그리고 계속적 용법이 있다라는 거. 여기 제가 보니까 없어요. 없는데 혹시라도 컴마가 있을까봐 해석할 때 좀 조심하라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오케이?
네.
질문 있냐?
네.
그 리딩 다 됐냐?
네.
네.
단어 다 통과했냐?
네.
네.
여기까지. 경훈이 바이.